월요일이고요. 오늘 또 안과를 가야 돼서 오전에 운동을 가야 되는데 귀찮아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막상 가니까 또 반응이 없어가지고 그보다 더 빠졌겠죠. 운동 가요. 저번 주 개판 안 죽였으면 솔직히 오늘 오후에 운동 갔을 것 같은데 저번 주 너무 개판 죽여가지고 오늘 월요일부터 잘 해보려고요. 화이팅!
레그 프레스예요. 뭐야? 다이소시.
당연히 단백질 쉐이크 맛있게 녹차 맛. 생활 속 운동. 버스 때문에 졸라 뛰고 버스 놓치기. 오늘부터 식전에 사비 한번 마셔보려고 이 분말가루를 챙겨서 갔단 말이죠. 통이랑, 그러니까 물통이랑 태워 먹을 통이랑. 근데 피자 먹기 전에 마셔야 했는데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걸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잖아요. 솔직히 지금 배부르거든요. 근데 라면이 먹고 싶어요. 그래서 라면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라면 반 개 넣고 순두부 반 개 넣고 만두 2개 넣고 계란까지 넣을 거예요. 다 퍼졌네.
어제 먹었던 비빔밥 만들었어요. 감자랑 참치랑 콩나물, 계란 후라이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히 먹을게요.
미리 하느라고 진짜 너무 바빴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런 거 먹지도 않거든요. 이런 거. 근데 지금 그 족같은 날이 일주일 전쯤이니까 이게 땡겨요. 생각보다 영양 정보가 괜찮은 듯? 당류가 3g밖에 안 되는데요? 당류 3g인 이유를 알겠어. <laughs> 하나도 안 달아요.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약간 칼로리 채우는 게 아까울 정도인데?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서 뿌링클 콤보 먹을 거예요. 콤보? 뭔가 치즈 반, 치즈볼 반, 뿌링 반. 근데 포장하러 갈 거예요. 라면 한 개를 다 먹을 자신이 없다면 반 개만 끓이면 된다. 반 개 끓였어요. 막 입 터진다 입 터진다 하잖아요. 지금 라면 반 개도 먹었는데 만두도 먹고 싶어. 이거 입 터진 거 맞죠? 큰일 났다. 알아요. 제대로 안 됐으면서 월요일, 화요일 졸라 처먹은 거. 월요일, 화요일 지났으니까 이제 수, 목, 금 남았잖아요. 수, 목, 금 3일 동안은 정말 식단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식단을 지킨다는 게 라면, 배달 음식 같은 거 안 먹고 요리해서 직접 먹는 걸로 도전해볼게요. 진짜 3일만 좀 하자. 3일 못하겠니? 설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하는 거야. 맞아. 먹은 거 치고는 선방한 거 같죠? 와사비, 효과, 갈비랑.
이봐, 이거 되게 진하다.
창을 봐봤죠. 야무지게. 숙주, 차돌박이 숙주볶음 같은 걸 했는데 오늘 오리고기를 사서 오리 숙주볶음하고 애사비랑 밥이랑 그리고 어제 남은 치킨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점심 먹어볼게요. 원래 하루 지난 치킨 같은 거 좋아하는데 와, 가루 치킨은 하루 지나면 못 먹겠는데요 이거? 근데 먹고 있긴 해요. 다 먹었고요. 치킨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 운동하러 가고 있어요. 겉절이 샀고 소분하고 있어요. 맨날 신김치 먹다가 겉절이 먹으니까 와, 작살남 진짜. 운동하고 왔으니까 단백질 쉐이크 먹을게요. 아까 치킨 먹어서 솔직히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먹을게요. 엄마 출출해서 오이 먹고 있어요. 이거 먹을게요. 안 먹어도 되는데 아, 뭔가 아쉬워서 먹어볼게요. 이거 10개만 먹을게요. 어제 원래 복근 운동 안 했는데 어제 그 관장님한테 운동 물어보다가 복근 운동 하냐는 거예요. 아니요, 복근 운동 안 하는데요. 가니까 복근 운동을 시키는 거예요. 지금 배에 알이 겁나 배겼어. 윗배 아랫배 다 했거든요, 운동. 장난 아니에요. 아, 허벅지도, 아, 어제 하체 운동 때서 다리도 알 배갖고 아우 힘들어. 팔 운동 때서 그냥 다 했어요, 전신. 지금 9시인데 요즘에 날이 조금 풀린 상태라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달리기를 하고 올 거예요. 그늘은 괜찮은데 와, 햇빛 뜨는 데는 진짜 더워요. 와, 너무 힘든데? 그늘에서 뛰라면 뛸 수 있겠는데 햇빛 선크림도 30분 전에 안 발랐는데. 아이씨. 단샤 이제 마실게요. <laughs> 물배 차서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먹을게요. 이걸로 이거 뭐야, 팽이버섯 햄 쌈? 아니라 구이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돌돌돌 말고 계란물 입혀가지고 구워볼게요. 이렇게 굽고 있어요. 다 구웠고 불닭소스랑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불닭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여기 소스 있는데. 아, 후추를 좀 간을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근데 조금 그냥 엄청 맛있긴 한데 먹으면 맛있다.
저녁은 별 생각 없었는데 엄마 만들어주면서 제 것도 그냥 한번 씩 담았어요. 수목금 중에 수목 이제 잘 지키고 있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까 동생이 준 비빔면 먹은 게 생각이 났어. 근데 이거는 지킨 걸로. 근데 이게 엄청난데 이게 다 양배추예요. 그래서 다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여기 좀 덜었어요.
만들었고요. 먹을게요.
완전 깨끗하게 먹었고 아까 덜어둔 거 솔직히 그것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배가 부르긴 한데 맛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이거 1,000원이거든요? 괜찮은데? 1,000원. 나는 맛있습니다. 다 먹겠는데? 살 빠지면서 무릎 뼈가 이렇게 <laughs> 아니 살찌면 여기도 살이 찌니까 통실통실해서 여기 되게 매끈하거든요. 살이 조금 빠지니까 여기 뼈가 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laughs> 너무 웃겨. 이거 진짜 동그랗거든요. 살 좀 찐 사람들은 알 거야. 이 동실한 걸. 남은 꼬북칩 먹도록 할게요. 운동을 하러 가요. 고민하다가 나왔죠. 운동 끝났고 프로틴 이거 마셔줄게요. 뿌링클. 담배 냄새. 오늘 또 뿌링클이지만 전 별로 안 먹을 거예요. 라면 한 개요. 결국 먹는다, 라면.
링게를 맞고 일주일 쉬다가 머리를 하면은.
응. 아.